11 이거 있었죠?
아, 4번
자, 다 했지? 그래요. 자, 여기서 뭐 질문할 거.
응. 질문 빨리. 뭐야, 제출 했잖아.
뭐 ing냐 to냐 이거 질문할 거 질문.
아, 14번 있잖아요.
14번.
그 답지가 이상해요.
응?
14번.
어, 맞아. 아, 맞아.
14번 답지 이상해요.
네가 떠날 때 don't forget to잖아.
응.
네.
그 take가 반대예요.
답지가 이상해요.
자, ing로 나왔어?
Make로 나와 있어요.
네.
답지 이상해요 이거. 진짜 너무 많이 틀려요.
Make로 나와 있어요.
아, 그래?
네.
이 책이 조금 옛날 그래서.
이상해.
근데 이제 그 포인트들이 괜찮아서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포인트들이.
응.
응?
응.
네, 문제도 이렇게 딱 문법 문제, 어법 문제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무튼 됐지?
네.
또
10번.
15번이요.
네.
10, 15번.
5번이요. 네.
I remember her when she was a little girl.
뒤에 4번.
자, 그녀가 이렇게 작은 소녀였을 때 나는 그녀를 만난 거를 기억한다.
번호 옆에 집어넣을까?
이거가 봐봐. Remember the ing는 과거에 일어났던 과거를 기억하는 거야. 그럼 그녀가 어렸을 때 그녀를 만난 과거 일어난 일을 기억한다는 거야. 그래서 ing. 오케이?
네.
과거를 기억하는 거야. 써? 거기다 써놔.
너 하면 안다고? 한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
성원이가 있었던 것 같아.
아, 저 10번.
10번. 10번이 뭐야? What about painting the walls?
아, 이거 그림이지.
뭐뭐 하는 거 어때? What about 나오면 이제 뭐뭐 하는 거 어때?
수동, 수동.
자, 이거 페인트 하는 거 어때? 이 they가 뭐예요?
The wall.
Wall이잖아. 그럼 얘 입장에서 이게 필요한 거지.
아,
그럼 need를 쓰고 얘 입장에서는 수동이 필요하니까 need 뒤에 ing. 오케이? 그러면 이제 수동이라 그랬지? 어. 아니면은 이렇게 되든가 need to be painted 하던가.
아,
얘 입장에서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 없습니까?
16번.
16번. 자, 16번이 이거지. 뭐야?
Passing.
Passing the kitchen, he stopped. 자, stop the ing 이거. 이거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고 뭐하기 위해 멈추고.
이걸 지나가면서 물 한 잔 마시기 위해서 멈춘 거 맞죠?
아, 그래서.
지나가는데 그가 이제 물 한 잔 마시려고. 상훈이 오케이?
네.
그래서 뭐뭐하기 위해 멈췄다.
그래서 ing라고요?
아니, to라고.
아, I.
Stop to가 뭐뭐하기 위해 멈춘 거. 오케이? 그 다음 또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뒤에 걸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 with 그 나온 건데,
네?
어?
아, 32번.
32번.
전 거예요. I like
아, 넘어갔냐? 아, 이거. 그래, 그래.
아,
이거는 그냥 보면 돼요. 그냥 보면 되고, 자, 뭐 unlike냐, like냐, likely냐, 뭐 이거냐, 이거냐, 뭐 이렇게 나온 건데. 자, 그러면은 할게요. 자, 이거 뭐야?
그녀는
She's good at scientific subject. 그녀는 과학 어떤 과목들을 뭐 잘한다. Like냐, unlike냐?
like
I like
Like지. 왜?
명사가 전치사 플러스
그렇지. Unlike는 뭐로 쓰인다?
형용사.
형용사인데 unlike는 그거로만 쓰이는 거야.
네.
서술적 용법으로 안 쓰이는 거.
어.
여기서는 얘가 형용사야. 둘 다 형용사라고 볼 수 있는데, 둘 다 형용사인데, 자, 너희들 형용사는 용법 두 가지. 맞죠? 뭐랑 뭐? 한정적 용법이랑 그 다음에 서술적 용법이랑. 한정적 용법 뭐라 그랬지?
안정.
형용사가 한정적이다. 명사 수식이라 그랬지? 명사 수식. 서술적 뭐야? 보어 자리에 이렇게 뒤에 들어가는 거가 서술적 용법이라고 했죠. 여기 alike 있잖아요. 얘는 서술적 용법밖에 안 돼요. 서술적 용법. 그래서 얘는 뒤에 명사가, 그러니까 여기 like는 그 한정적 용법으로 쓰이는 거야. 한정적 용법. 그러니까 얘가 한정적이니까 뒤에 얘는 명사를 받을 수가 있는 거지. Like는 뒤에 명사를 받을 수 있고 unlike는 뒤에 명사가 나오면 틀려.
근데 alike가 무슨 뜻이에요?
Alike가 뭐뭐 같은.
아,
아, 똑같은.
근데 여기에 physics라는 물리학이라는 명사가 나왔지? Alike 안 돼 라는 거지. 이렇게. Alike는 어떻게 많이 쓰이죠? 이렇게 많이 쓰이죠. They look alike. 그들은 닮았다.
아,
이런 식으로 많이 쓰여요. They look alike. 이렇게. 그죠? 자, 아무튼 그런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거를 조금 보면은, 자, 뭐라 놨습니까? Alike는 단독으로 형용사나 부사로, like나 unlike는 뭐 이런 거 뒤에 목적어의 구조로, 그 다음에 likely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 뭔가 복잡하지, 그죠? 그냥 여기서 보면 돼. 여기서. 자, 뭡니까? His two daughters are very much alike. 자, 여기 alike 나왔지? 그죠? Alike는 뭐로만 쓰인다? 서술용법. 그럼 보어 자리라는 거야. 얘가 이제 보어 자리.
음,
여기 얘가 2형식 동사가 된다라는 거지?
네.
그 무슨 말이야? 그의 두 딸들은 매우 비슷하다.
어,
Be alike 하면 비슷하다는 거야. Very much는 부사고.
음,
한마디로 중요한 건 뭐냐면 뒤에 명사가 나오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알겠어? 그 다음 뭐야?
질,
Jane is more like me than her father. 뭐다?
제인.
제인은
더,
그녀의 아빠보다
그녀의 아빠보다는
나를,
나를 더 좋아.
더 낫다.
어,
나를 닮다.
나와 비슷하다.
다르다.
Be like 하면 비슷하다, 닮다 그런 거야. 제인은 그녀의 아빠보다 나와 좀 더 닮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 뭐 엄마가 될 수도 있고, 뭐 제인이 딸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그러긴 한데, 여기서 like가 뭐뭐 같은 뭐 그런 거지. 여기서 like 뒤에 뭐가 나왔다? 중요한 건 like 뒤에 명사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지. 이게 이제 그 문법 포인트야. 알겠지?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 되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뭐라 나왔어? This is a likely fish to, 아, 뭐래, fish래.
Right.
Likely place to fish.
Place.
뭐야, 이거는?
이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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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likely
likely place 얘가 이제 뭐 이렇게 쓰였다라고 볼 수 있겠네.
아주 좋은 장소?
그렇지. 뭐 하기에?
아,
낚시하기.
낚시하기에 괜찮은 장소. 그러니까 likely가 여기서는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고, 얘가 지금 품사가 형용사도 되는 거고 뭐 부사도 되는 거다 뭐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뭐 이거는 뭐 그냥 뭐 be likely to 그냥 이렇게 하면 돼. be likely to 알지? 뭐 많은 경향이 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자, 요거는 가끔씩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자, 뭡니까?
그
Worth는 worth 뒤에 이거에 목적어보다는 명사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 Worth 뒤에 명사. 구조로 보어로만 쓰이며 <clears throat> 아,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문장에서 보면 돼. 자, worthy. 이거는 worth고 얘는 worthy예요. worthy.
월디
Worthy는 어떻게 써? Worthy of를 쓴대요. Worthy of 쓰고 명사를 쓰는 거야. 목적어 구조로 뭐 이렇게 한다. 오케이? 자, 이거 보면 돼. 자, 뭡니까? Their pizzas are
그저 월
월
worth the money 이렇게 나왔지. 자, 이게 무슨 뜻이야?
피자가 돈값을
그대 가치가
그들의 피자는 worth하고 명사 썼지.
가치가
그렇지. 뭐뭐 할 가치가 있다라는 거지.
피자가 반가.
그렇지. 그 값을 한다라는 거야. 인지야 차가.
아니, 이해가 안 가서요.
아, 이게 worth the money가 이 표현이 이해가 안 간다고?
아니요. 뜻이 이해가 안 가요.
아, 그들의 피자는 그러니까 피자 값이 예를 들어서 여기 피자 제가 이렇게 뭐 3만 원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지? 그러면 그 3만 원 냈을 때 그 3만 원 값어치를 한다는 거야. 이 피자는 그 돈을 낸 가치를 한다는 거지. 알겠지?
예.
그지? 그래서 worth the money. Worth 명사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근데 worth는 이렇게도 쓰고 어떻게도 많이 써? Worth ing도 많이 써요. Worth ing. 뭐 예를 들어서 시도한 거는 괜찮은 거였어. 가치는 가져. It was worth trying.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야. 뭐뭐 할 가치가 있다. 한번 시도해볼 가치가 있었다. Worth the ing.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뭐야? The car isn't worthy of repairing.
Isn't worth of
무슨 말이야?
그 차는 고칠 가치가
그 차는 자, worthy of 뭐뭐할 가치가 있는 근데 없다. 자, 뭐 이렇게 그지?
수리할.
수리할 가치가 없다. <clears throat> 그래서 worthy는 of를 써서 그 다음에 여기가 명사인데 여기서 ing 뭐 동명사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worthy of ing. <clears throat> 자, 그다음
있죠.
<clears throat> 자, it's a worthy endeavor.
Worthy endeavor.
Endeavor가 뭐야?
노력.
그렇지. 노력하는 거야. 자, 그것은 <clears throat> 뭔가 여기 worthy는 이제 한정적 용법으로 그지? 가치 있는 노력이다. 알겠어? Endeavor 이런 거 처음 보지. <laughs> 알지?
외우세요.
왜 웃냐고? 귀여워서.
재밌었어.
귀여워서 웃었어.
네.
알고 있습니다.
누구? 너? 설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아, 이거 뭐 enough 알지?
네.
네.
Enough 어떻게 쓰여?
형용사로요.
형용사, 부사, 명사로 사용되고 형용사일 때 enough 플러스.
형용사요.
이거 지금 따라 읽는 거야?
아니요.
야, enough는 개념이 뭐야? 딱 하면 딱 떠올라 enough가 뭐야?
충분하다.
충분한.
충분한 거.
아니, 그거 말고 enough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고.
형 enough too 아니요.
Too 아니에요.
Enough는 개념이 이거잖아. 잘 봐.
플러스.
저거 enough는 품사가 두 가지야. 뭐 명사라고 할 수도 있지만, 자, 일단은 얘가 형용사가 있고요. 부사가 있어요. 이걸 때 달라 쓰이는 게. 그러니까 순서가 다르지. 자, 얘를 1번이라 치고, 아, 잠깐만. 얘가 1번이라 치고 2번이라 치고 이렇게 해볼게. 자, 1번일 경우 어떻게 쓴다? 얘가 형용사니까 뭐가 나와? 명사가 나오겠지.
네.
그러면 그 어순이 중요한 거는 enough는 뭐가 중요한 거야? 어순이 중요한 거야. 어순. 포인트가 어순이야. 자, 그러면 enough 쓰고 명사 어디다 쓴다?
예.
여기다 쓴다는 거야.
예.
순서를 잘 보라고, 순서를. Enough 명사. 자, 그런데 enough가 부사로 쓰였어. 이거야. 그럼 어떻게 쓰인다? 형부 enough to. 이렇게 쓰잖아.
맞지? 오케이? 근데 이거 해석 어떻게 된다? to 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이거 맞습니까? 이 어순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뭐가 나오기도 해? 형용사 쓸래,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이것도 나오기도 해. 알겠어?
둘,
내가 나중에 시간 되면 너희들 나한테 얘기해줘. 어법 나올 수 있는 포인트 있지? 그 포인트를 내가 그냥 뭐 간단하게 말 알려줄 테니까 내가 나중에 상훈이가 나한테 얘기해줘. 알지?
어, 뭘,
선생님 뭐 어법 포인트 알려준다면서요, 그런 식으로.
아, 예.
어법 포인트 뭐라고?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근데
이게 고등학교 학교 시험의 메인 중에 하나야.
둘 다 써도 된다며요.
아니야.
네. 어, 아니,
아니, 둘 다 쓸 수 있는데 그런데 실제 문장에서는 둘 중에 하나를 써야지.
네.
둘 다 쓸 수 있어. 둘 다 쓰는 게 아니라고.
아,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고. 알겠어? 오케이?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꼭 미안. 꼭 시험 문제 하나 나와. 중간이나 기말이나 학교 시험에 하나씩 나와. 알겠어? 자, 봐봐. 그 뭐야? Have you got enough milk? 자, 어떻게 나왔어? 명사 나오고 얘가 형용사지. 됐어?
네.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어,
너는 충분히 빠르게 운전하고 있지 않아. 너 좀 느리다. 맞아? 그 뭐야 여기서?
네. 어, 부사,
여기서 enough가 뭐로 쓰인 거야?
부사.
부사,
부사로 쓰인 거야. 앞에 뭐가 나왔어?
형용사.
이게 형용사니?
어쨌든
아, 빠르다. 아니요. 빠르게요.
야, fast 는 알아야 돼.
아, 빠르게. 아,
fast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둘 다 돼. fast는 형부 다 되는 거야.
네.
여기서 근데 형용사야, 부사야?
부사요.
왜 부사야?
Driving 이미지니까. 아니, 드라이브 동사예요?
이거 부사 맞아. 여기서 말하는 이거 부구가 되는 거야. 부사, 구구.
오,
근데 왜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왜 부사?
동사예요, 형용사.
동사. 근데 무슨 동사?
자동사. 아니, 아니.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부사는 언제 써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 형용사 쓰지 않고 부사 쓴 이유. 왜? 얘가 일반 동사를 수식하니까 그런 거잖아. 뭐라고 이 포인트가? 부사 언제 쓴다고? 일반 동사 수식할 때 부사를 쓰는 거라고. 이해했어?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I've had enough. 아, 여기서는 명사지. 나는 뭐 충분히 뭘 가졌다. 명사는 중요한 게 아니야. 시험 문제 이렇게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와우.
자, 이거 밑에 하고 마무리한다. 됐지? 어.
알람.
뭐야 이거?
그의 관점.
아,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아, 이거 시험 문제 나와 안 나와?
아,
나오겠죠?
그러지? 그러지? 어. 이게 고등학교 포인트 중에 하나야.
예?
뭐? 현재 분사 쓸래? 과거 분사 쓸래? 무조건 나오지. 무조건. 알았어?
네.
현재 분사는 알지? 이 둘이 싸우는 거 능동수동?
네.
응, 이렇게 하면 돼. 자, 뭐야?
치즈. 그의 견해는
알람?
그의 견해 관점은 매우 놀랍다.
아,
알람이.
Alarming. 우리가 알람 놀라서 깨잖아.
아,
와, 놀랍다.
<laughs> 잘 봐. 근데 이게 이거 개념인데 자, 여기 안에 적용시켜서 봐야 돼. 자, ing 썼네. 왜 ing 썼어?
자동차에서.
자동사여서? 응.
응?
자, 얘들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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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집에 갈 수 있어.
것이어서 놀라운 것이어서.
응? 놀라운 것이어서 땡.
헤이.
이거 설명 못하면 니들 틀린다. 빨리 ing 왜 썼어?
놀라게 하는 거여서.
그렇지. 뭐 입장에서?
어,
뭐 입장에서?
요, 나,
나가 어딨냐 여기?
아,
그의 입장에.
그녀,
에? 저 어디 있어?
그녀? 그녀가 어딨어? 왜 사람 만들어? 누구 뭐 입장에서?
그, 그의
뷰.
그의 view잖아.
견해. 어,
아, 그의 비웃이.
역시 윤재. 믿고 있었습니다.
이해됐어 안 됐어? 뭐 입장에서? 주어 입장에서.
아,
아,
야, 얘가 무슨 자리야 지금?
사.
이게 이 형식이잖아. 비동사가 여기서. 뭐야? 주격 보어 아니야?
아,
와우, 놀랍다.
그러니까 이 능동수동은 잘 봐. 주격 보어 자리 봐야 되고 목적격 보어 자리 봐야 되고 얘가 수식하는 명사와의 관계를 봐야 돼. 하나, 둘, 세 개.
오케이.
이해됐어? 잘 봐. 왜 ing라고?
저 S를.
아니, 얘 입장에서.
좋아. 네.
예, 견해,
그의 뭐 입장에서? 그의 견해 입장에서잖아. 그의 견해가 놀라움을
주다.
주는 거야.
주는 거잖아.
네.
음,
이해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ing라고.
음,
이해됐니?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이 분사가 관계 있는 거를 봐야 된다고. 얘는 뭐랑 관계 있어? 얘는 주어랑 관계 있는 거야. 얘는 목적어랑 관계 있는 거야. 얘는 명사랑 관계 있는 거야.
음,
아,
이해됐니?
네.
그걸 보고 푸는 거야. 됐지?
아,
<clears throat> 자, 이거 해봐. 뭐야?
덤을
뭐야? 탐은 우리에게 아주 즐거운 재미있는 이야기를 뭐
해줘.
왜 썼어?
스토리.
그렇지. 명사, 여기서는 이제 이거야, 지금. 명사 입장에서. 얘가 지금 얘를 수식하고 있잖아, 지금.
음,
명사 입장에서, 자, 스토리 입장에서 어때? 스토리가 즐거움을
음,
주는 거면은 능동이라고. 이해됐니? 스토리 입장에서 즐거움을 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러니까 ing라고.
네,
됐어?
네.
오케이. 그 다음, 이건 뭐야?
나 입장.
날씨, 이 날씨, 뭐요? 이 날씨가 만든다 나를 열라 우울하게. 맞지?
예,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알겠어요.
S, V, O, O, C.
S. 음,
맞지? 기본적으로 분석이 돼야겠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새끼가 이거 나왔네? 왜 이거 썼어?
내가 우울한
우울해진.
그렇지. 얘는 내 입장에서 보는 거야.
음,
내가 우울함을 받은 거잖아. 내가 느낀 거지. 내가 우울함을 준 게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ed. 이해됐어?
네.
그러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온다? ed면 ing로 나오고 ing면 ed로 나오고 ing면 ed로 나오고. 서로 반대니까, 상극이니까.
아,
이해했어?
네.
이게 나와 안 나와? 졸라 많이 나와.
오,
알겠어? 오케이.
음,
자, 됐지? 잠깐만. <laughs> 야, 저거 좀 꺼줘. 아니, 자, 미안, 미안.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미안. 야, 이렇게. 야, 숙제 어떻게 할래?
똥똥.
열
네?
숙제 어떻게 할 거야?
5개.
똥똥.
15. 정승가의 15.
진짜? 진짜 할 수 있어?
네.
15개 하고 그 다음에 듣기는?
나이만큼 똑같아요.
한 개, 한 개.
듣기 원래 몇 개 했지, 우리?
나이만큼 한 개요.
듣기 한 개 했나?
한 개 바로 두 개였어요.
어. 근데 15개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너무 얽매이지 말고 내가 20개를 할 수 있다. 그러면은 20 꼼꼼하게 한 게 먼저야. 우선순위 항상 우선순위. 꼼꼼한 게 먼저. 그 다음에 본인도 할 수 있다. 그럼 20개 하세요. 좀 더 할 수 있다. 25개 하세요. 알겠지? 됐습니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이거 그리고 복습 테스트 아까 말해준 것처럼 알겠지? 어, 그래. 어.
안녕.
어.